A의 제곱근, A가 양수라고 해보자. A의 제곱근은 몇 개 있지?
2.
두 개. 누구누구 있지?
루트
루트 A랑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두 개가 있어.
마이너스 루트 A.
그지? 근데 이걸 읽을 때 어떻게 읽는다고 했지?
양의 제곱근?
이 뜻이 이제 양의 제곱근인 거야. 이 제곱근은 두 개가 있는데 이거의 뜻이 양의 제곱근이야. 얘는
음의
음의 제곱근. 그럼 이거 이제 읽어볼게. 읽기. 한글로는 이걸 뭐라고 읽는다?
제곱근 A.
제곱근이라고 읽는다. 그래서 제곱근 A. 근 A라고 읽고 영어로는
루트
루트 A. 이렇게 읽어. 이거는
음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이고 마이너스 제곱근 A 이렇게 읽겠지. 그치? 근데 이거는 마이너스 제곱근 A라고 읽는데 얘는 딱히 설명을 안 한단 말이지. 왜냐면 이거랑 이거랑 헷갈리기 때문에. 마이너스 붙으면 당연히 구분이 가능하겠지. 근데 마이너스가 안 붙잖아. 그럼 A의 제곱근은 몇 개?
두 개.
두 개. 그 중에 양의 제곱근을 읽을 때 제곱근 A라고 하는 거야. 읽을 때. 이거는 의미인 거고 이거는 그냥 읽을 때. 읽을 때. 그럼 문제가 자, 제곱근 25는 5이다. 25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5이다. 5x 한번 생각해 볼래? 제곱근 25는 5이다. 이건 맞다 틀리다?
맞아요.
맞아요. 그치? 그냥 풀이를 해보자면 제곱근 25는 이건 뭐야? 루트 25를 읽을 때 이렇게 읽는 거지, 그치? 루트 25. 그럼 이거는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 중에 양수를 얘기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당연히 이거는 이제 5라고 얘기할 수 있지. 그치? 자, 25의 제곱근은 이거다. 5x.
5.
5. 그치? 25의 제곱근 두 개니까 5. 나원이 3번.
아니,
아니다. 5. 다른 의견 있어? 없어? 나원아, 뒤에 거는?
5.
5. 다른 의견? 없고. 둘 다 5? 셋 다 5? 5, 5. 맞아. 5 맞아. 헷갈릴 수 있는데 나는 학생이다가 참이잖아. 그지? 그래서 앞에 게 항상 작아야 뒤에 거에 포함되어야 이 말이 맞는 참인 말이 되는 거거든. 그럼 제곱근 2는 이거 표현 쓰면 어떻게 써? 제곱근 2. 이렇게 이걸 읽는 방법인 거지. 그럼 이거는 당연히 2의 제곱근 중에서 양의 제곱근. 이거니까 얘는 이거다. 이 맞는 말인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제곱근 2는 제곱근 2. 그리고 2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두 개이기 때문에 앞에 거는 뒤에 거에 포함되지. 그럼 이 말은 맞는 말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나는 학생이다 생각하면은 이게 쉽게 되는 거야. 근데 약간이라도 헷갈릴 것 같으면 좀 표시를 해놔. 다음에 좀 봐야겠다. 이렇게.
루트 A 하고 마이너스 루트 A.
그렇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고. 그 다음에 쌤이 다른 뜻으로 처음에 이걸 A의 제곱근이라고 얘기해 할 때 썼던 식이 있어.
X제곱은 A
응? A. 그거 x제곱.
in X.
그렇지. A in x가 이제 당연히 두 개가 나오겠지.
X.
그치? 이거의 제곱근인 거야. 그치? 이거 잘 기억을 해야 돼. 자, 7의 제곱근은 누구 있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이 있어.
7.
그치? 그럼 제곱근이란 뜻은 x제곱을 해서 7이 나온 수 맞아? 맞지? 그러면은 그대로 얘가 근이라고 했으니까 루트 7에다가 제곱을 하면 7이 나온다. 맞아? 그럼 마이너스 7도 마이너스 루트 7의 제곱을 하면은 7이다. 맞아?
네.
맞지? 그지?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루트가 있는 숫자에다가 제곱을 씌우면 루트와 제곱이 같이 사라진다고 생각해도 될까?
네.
루트가 있는 숫자에 제곱을 했어. 왜냐면 얘가 제곱근이니까. 제곱을 하면 이 루트와 제곱이 사라져서 7이 된다 생각하면 될까? 여기도 봐봐. 제곱을 했는데 이 마이너스는 사실 루트 안에 있는 게 아니잖아. 그냥 음수를 뜻하는 마이너스인 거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음수를 제곱하면은 양수 되지? 그지? 양수 되고 이 루트 7에다가 제곱을 하면은 7이 된다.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당연히 이거 제곱하면 플러스 되는 건 맞고 루트 7의 제곱이니까 루트 제곱 사라져서 7이 된다 생각하면은 편할까? 아닌 것 같아. <laughs> 반응이 없어.
아, 헷갈려요.
헷갈리지, 그치? 헷갈려. 몇 개 더 해보자. 너무 들이밀었나? 다시 한번. <laughs> 자, 조금 더 쉬운 거 가보자. 자, 25의 제곱근. 누구 있지?
5랑 루트 5랑 마이너스 루트.
5랑 마이너스 5. 또는 뭐 같이 쓰는 거 이거 루트 25라 써도 되지? 이제 이렇게 써도 돼. 그러면은 이제 25의 제곱근이다. 그러면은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를 찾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그 수가 얘네였기 때문에 2x가 5였고 2x가 마이너스 5였기 때문에 2x를 여기다 넣으면 당연히 돼야지. 왜냐면 되는 애들을 모은 거잖아. 그지? 여기도 마이너스 5야. 마이너스 5를 제곱하면은 25가 돼야지. 돼야지. 그치? 근데 표현이 제곱근은 우리 루트 씌우기로 약속했잖아. 그치? 그래서 제곱근을 배운 이후에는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여기다가 제곱을 해도 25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그지? 왜냐면 5 했을 때 됐으니까. 얘 5거든. 얘는 당연히 돼야 되는 거지. 되는 수들을 모은 거니까. 그지? 그럼 이제 규칙을 좀 찾아야 돼. 규칙을. 그러면은 얘가 문자로 바뀌었을 때도 우리가 얘네들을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 루트 25를 제곱을 하니까 제곱근을 씌웠다가 다시 제곱을 하는 거니까 당연히 25가 돼야 돼. 다시 한번. <laughs> 25의 제곱근은 루트 25랑 마이너스 루트 25 있지? 제곱근이지. 그럼 제곱근의 반대가 제곱이잖아, 그치? 얘를 제곱하면 25가 돼야 돼. 맞아? 맞지? 그러니까 루트 25를 제곱하면 25가 돼야 되고 마이너스 루트 25를 제곱하면 25가 돼야 돼. 그 이제 규칙성을 좀 찾아보자. 그러면은 루트 49를 제곱을 하면 이건 뭐가 돼야 돼?
49,
49가 돼야 되고 마이너스 루트 49를 제곱하면은 이제 49가 돼야 된다.
49,
그지? 이거는 뭐가 돼야 돼?
83,
83, 83. 됐지? 왜냐면 제곱근들이니까 제곱해서 83 되는 숫자들을 모은 거였잖아. 그럼 여기서 약간 일반화를 해볼게. 자, 그럼 이제 어떤 A의 제곱근이 이제 두 개가 있어. 그럼 우리가 양수 A를 갖고 와서 제곱을 하면은 누가 나와야 돼?
A,
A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음의 제곱근인 마이너스 루트 A를 갖고 와서 제곱해도 누가 나와야 돼?
A,
A가 나와야 된다. 알겠어? 잘 모르겠지만 알겠지? <laughs> 무슨 말이야. 자, 그래서 여기가 나오는 거야. 예? 루트 9잖아, 그치? 루트 9. 즉, 이거는 뭐냐면은 9의 양의 제곱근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뭐가 돼? 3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아까처럼 루트 제곱이 사라져서 3이 나오네요 라고 생각해도 된다는 거야. 근데 얘는 봐봐. 얘는 제곱이 있어. 음수에다가 루트 씌울 수 있어?
네,
있어. 음수의 제곱근이 있어?
아니요,
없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루트 있고 마이너스 3의 제곱인 9, 이 말인 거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양수야, 지금. 음수 아니야. 이게 페이크에 속지 마. 이거는 음수의 제곱을 하니까 양수란 뜻이야. 위랑 똑같네? 그럼 얘도 몇이야?
4,
3이라는 거야. 그치? 그럼 루트 마이너스 7의 제곱은 루트 49가 되는 거지. 그 몇이야? 제곱해서 49가 되는 수니까 7. 맞아? 이거 했네. 이거 몇이 나와?
응, 25. 이건 몇이지? 5가 되는 거지. 됐어? 어. 그래서 플러스일 땐 그대로. 얘가 마이너스일 때는 제곱을 해서 양수가 되고 플러스가 나오기 때문에 얘는 뭔가 어때? 부호를 바꿔서 나와야 된다는 거야. 안에가 음수면. 됐나? <laughs> 졸려? 5분 쉴까? 알았어.